아, 편하다. 아, 뒷좌석은 이게 더 편해.
그래요?
삼오공이랑 사, 이거 칠사공이랑 보면은 이게 뒷좌석은 칠사공이 더, 예, 더 위너인 것 같아요.
음. 자, 이 친구 일단 자, 잡았어. 어?
되나요?
어, 순해. 오, 야, 얘가 더 안정적으로 쓰는데?
그래? 그래 또?
얘는 미리 쓰잖아. 아까 걔는 저기 다 가서 섰는데 요만큼.
음.
아이고, 시동. <laughs> 시동도 꺼져? 가자.
이것도 출발할 때 밟아줘야 되는구나.
응, 밟아줘야 되네.
네.
아, 이게 이렇게 되는 거구나.
복잡하죠?
좀 복잡하네.
복잡해. 이게 약간 조작성이 좀 불편해, 여기가.
그러니까 앞차만 따라갈래, 차선까지 다 할래, 그리고 차선만 따라갈래.
비엠더블유가. 그렇지. 그렇지.
요게 이렇게 세 개를 내가 골라서 해야 되네. 근데 아까 벤츠 같은 경우에 한번 틱 올리면은 그게 다
그래.
이거 누르고.
되고, 다 되고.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비엠더블유가 이 칠 시리즈가 이 기능이 굉장히 많다라는 걸 알겠어. 굉장히 세분화된 것도 알겠는데 그 너무나도 세분화되니까 이게 조작하는 사람으로서는 약간 조금 머리 아플 수도 있어.
응. 응.
그래서 실제로 진짜 젊은 사람이 아니면 좀 나이 드신 분이면은 조작 용이성이 좀 떨어질 수가 있는 게 사실이긴 해요.
음, 간다.
근데 그만큼 기술이 많이 들어갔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얘 내가 아까 오백 미터 어쩌고저쩌고 그러지 않았어? 라이트?
시야. 뭐 라이트?
라이트, 라이트? 어. 왜 이래, 이래? 앞이 이렇게 안 보여?
라이트 켰어요?
그러니까 나 라디오, 라이트 안 킨 줄 알았어.
오토로.
켰어요?
응.
오토로 해야지.
어, 오토로 해놨어.
되겠네. 오백 미터는 무슨 오백 미터야.
썬팅을 너무 진하게 했나?
<laughs> 앞유리?
어. 그죠.
아, 야, 이 치고 나가는 건 또 완전 다른데?
이게 좀 더 잘 치고 나가는 느낌이 있지. 예. 아무래도 이제 드라이빙에 아, 좀 집중을 해서 개발을 하다 보니까. 근데 뭐 이거 달리려고 사는 사람, 오우, 야.
어.
와우.
야, 이건 아까 걔랑 완전 다른데? 그냥 좀, 좀 자리 아닌데? 이렇게 나가야지.
아. 아, 그렇지.
칠이면.
그치. 이렇게 나가야지.
일단 제가 지금 타보면서 느끼는 그 차이점을 말씀드리면 S는 안정적으로 나가요.
그쵸.
네, 안정적으로 나가고 애가 욱 나가지만 팍 밟았다 그래서 팍 튀어나가는 맛은 없어요.
음.
그러나 묵직하게 핸들도 얘보다 훨씬 무거워요, S는.
음.
근데 얘는 핸들이 약간 롤링이 있나 싶을 정도, 여기 유격이 있나 싶을 정도로 약간 가볍게 놀고, 그리고 중요한 건 천오백에서 이천 정도 초반 스타트할 때 차는 안 나가고 애는 시끄러워요.
음.
보실래요? 이천 알피엠 넘어가면 시끄러운데 차는 안 나가.
음.
근데 좀 더 밟으면 이러면 좀 나가는데, 근데 한번 쭉 나가고 나서는 S보다 훨씬 잘 나가요.
음.
그래서 둘이 드래그 하면은 초반에는 밀리다가 막판에는 비슷하거나 따라잡거나.
자, 아, 이거 역시, 아, 에이치유디 너무 좋다.
어, 야, 야.
뭐가?
뒷좌석은 완전 다르네.
거봐! 씨, 좋잖아. 얼마나 좋아.
이게 뒷좌석이 헤드레스트에 오, 오리털 있네, 얘.
씨. 그렇지, 그렇지.
얘는 딱딱한데 얘는 완전 푹신푹신해.
푹신푹신하니. 편안하게. 뒤에서 자기
진짜요?
어, 비, 베개 빈 것 같아.
좋다니까.
아, 근데 그 얘기는 살짝
그리고 이게 적어도 얘는 케이 세븐 느낌은 안 난다.
아, 잘 나가네. 아, 형, 케이 세븐 뭔 소리 하는 거야, 케이 세븐.
아까 S는 케이 세븐 느낌 났다니까. 일단 여기 패드 있고 막 이러니까 이거 딱 누르면 또 이렇게 딱 올라올 거 아니야. 아우, 멋있다.
분명히 전반전에는 벤츠가 우세했거든요?
응.
<laughs>
너 이거 끌리지?
분명히 내가 우세했거든?
너 끌리지 않아?
이거 봐, 컵홀더도 그래 이 정도는 돼서 이렇게 딱 먹-, 먹어줘야지. 아까 걔 너무 아, 성의 없었잖아.
어...
마무리 지어야 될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오늘 리뷰를 하기 전에 두, 두 대의 차를 다 타보고 나서 아, 이제야 내가 고를 수가 있겠구나.
응. 응.
음.
타보니까, 둘 다 타보니까 나는 솔직히 더 헷갈려졌어요.
음.
그런데요. 나는 이거 할 것 같아요. 일억 사천만 원을 주고 타는 차는 나는 이거.
이거.
난, 나는 칠사공.
칠! 뭐야?
진짜로?
칠사공 디.
벤츠 갖고 와서 칠 산다고?
벤츠가 너무 좋았거든요?
아.
진짜 막 너무너무 좋았는데 이거를 잠깐 했잖아요.
음. 음.
그리고 또 비 오는 날 이렇게 정확하게는 주행을 못 해봤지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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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런 것들, 막 이런 느낌?
느낌이
그리고 점점 더 멋있는 거 알아요? 처음엔 약간 츤데레 같고 상남자 같은 느낌이었는데 이런 근육질의 남자가 나한테 뭔가
음. 음.
와, 이상형이 아닌 줄 알았는데 한번 타보니까 어, 이 사람은 나의 이상형인 것 같다.
잘해주는? 어, 이상형이 아닌 줄 알았어요. 한번 타보고 이상형
사랑에 빠진 내 이상형이 바뀌어버린 거지.
점점 호감이 가고 더더더 좋아지는 느낌이었어요.
아, 어,
어.
음.
음.
우리 기, 기욱 씨는 어떤 차 둘 중에 하나 선택해라.
아, 저는 한 육 대 사 정도로
육 대 사 정도로.
육 대 사.
S로 가지 않을까, 저는. 예.
음, 역시 벤츠빠.
아, S로?
저의 감성은, 예,
음, 음,
벤빠.
벤츠에 더 가 있습니다, 사실은. 예.
음.
음,
그래서 저기 마음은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음.
예. 여기 살짝 남아있는데 미련을, 미련이, 미련을 남기고 벤츠로 간다. 예.
야, 그러면은 바뀌었네? 갖고 온 차가?
바뀌었네요?
이 사람들.
서로 엇갈렸구나, 우리.
엇갈렸네요.
<laughs> 잘 어울린다.
엇갈렸어.
엇갈린 운명.
그러면,
잘 어울려.
유석 오빠, 오늘 소감.
응? 응. 아, 저는 두 대를 제대로 막 다 맛을 봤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뭐 주행도 다 해보고, 물론 굉장히 열악한 상황이었지만, 근데 얘네들이 하고 싶은 얘기들을 저는 어느 정도 들은 것 같고, 저 같으면 다 장단점이 있어서 그냥 프로모션 더 많이 해주는데, 예, 그걸 그냥 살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합리적이네.
예, 어차피 같은 금액이면, 예, 예, 프로모션 좀 많이 해주는 거를 선택해도 후회는 안 할 것 같다, 둘 다.
어, 야, 역시 연륜.
어떤 걸 해도.
아무튼 뭐 오늘 저기 거, 거의 기함의 대결이었습니다. 기함의 대결.
네, 맞아요, 맞아요.
S와 비엠 칠사공의 대결. 삼오공 대 칠사공. 와, 사실, 어, 정말 비, 비교를 하면서 사실 아, 비교를 하는 우리가 자체가 너무 행복했고, 예, 대우받는 느낌이었고, 또다시 만나고 싶은 그런 친구, 또다시 만나도 다른 얘기를 또 얘기를 하면서 풀어갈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친구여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너무 진짜 영광이었어요. 나도, 나도. 맞아요.
그죠? 차놀자 앞으로도 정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정말 멋진 차, 많이 섹시하고 아름다운 차를 리뷰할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봐주시고.
네, 그리고 구독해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의견 많이 받고 있으니까 댓글, 그리고 뭐 욕도 관심이라고 생각하니까 뭐 욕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해주시고 구독도 해주시고 잊지 마세요. 차놀자 화이팅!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행복한 리뷰였습니다. 아, 칠사공 대 삼오공. 정말 둘 다 좋은 차다. 차놀자였습니다.
차놀자 안녕! 근데 오빠가 이렇게 움직일 때 얘 막 모션 움직이는 거 알아요?
아, 그러네.
야, 배고파, 가자.
얘 막 모션.
아우, 배고프다.
어.